박군은 8살 연상의 예비 신부를 공개하며 4월에 있을 결혼식 준비로 바쁜 박군이 연이은 방송 출연으로 더욱 바쁘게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새로 시작한 예능 프로그램인 하우스 대역전에서도 톡톡히 먹역할을 소화해 냈는데요. 하우스 대역전은 매회 각기 다른 사연을 갖고 있는 낡은 집들이 리모델링을 통해 새롭게 변신하고 가치 상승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모든 집에 다양한 리모델링 케이스와 트렌드를 엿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전문가들이 직접 컨설팅 해주는 집의 가치 상승 팁 등을 관전 포인트로 두고 시청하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박군은 김성주, 전진, 김지민과 함께 진행을 맡았습니다. 첫 방송에서 김성주는 결혼을 발표한 박군에게 축하를 건넸습니다. 요새 정말 행복하다 라고 말하는 박군에게 김성주는 박군이 늘 에너지가 빵빵하다. 긍정의 에너지가 항상 100인데 만나는 사람은 0이다 라고 농담을 했습니다. 바로 박군의 예비 신부 일령을 이야기한 것인데요. 이에 당황한 박군은 맞다. 참 예리 하신 것 같다. 제가 그분 팬이다 라며 한영에 대한 애정을 표했습니다. 박군은 집을 살펴보면서 선배 가수 진성에게 친환경 인테리어에 대한 조언을 얻기 위해 전화를 걸기도 했는데요. 진성은 한옥적으로 리모델링에도 좋다라고 조언했습니다. 박군은 의뢰인의 집에서 특히 편백나무 반을 가장 마음에 들어 있습니다. 전체 리모델링이 아니더라도 방 하나도 저렇게 바꿀 수 있다. 제 옥탑방을 바꾸고 싶다. 한편 박군과 더불어 함께 먹이로 활약하고 있는 김성주는 각종 예능에 진행을 도맡으며 인기 최전성기를 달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국가수 간 철분의 두 번째 시즌 우리끼리 작전 타임 보면 가와 뭉쳐 애찬단의 이름은 캐디 등에서 활약했죠요. 김성주는 이번 하우스 대역전을 시작하며 박군에 대해 특별히 관심있게 봐온 후배라며 박군을 애틋하게 여겼습니다. 박군은 제가 강철 부대 진행할 때부터 특별히 관심있게 봐온 후배이다. 늘 밝은 미소로 촬영장 분위기를 즐겁게 만들어주고 있다. 특전사 출신이라 그런지 매사에 솔선수범하고 제작진의 어려움도 직접 나서서 해결해줄 정도로 적극적이다. 사실 김성주는 강철 부대에서 이미 박군의 진면모를 봤었는데요. 아쉽게도 두 번째 시즌의 패널로 출연하지는 않지만 첫 번째 시즌이 끝나고 두 번째 시즌 제작 가능성을 이야기할 때 강철 부대 PD는 박 오늘 패널로 섭외하고 싶다고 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박군은 강철 부대에서 큰 활약을 보였고 95년차 노하우를 바탕으로 프로그램 성공에 힘을 보태 썼죠. 13회 수체 제어 녹화의 출시가 개인 사정으로 참여를 못하게 되면서 급하게 박군 씨에게 연락을 드렸다. 박군 씨가 팀장으로 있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팀은 12회 4강 토너먼트에서 안타깝게 탈락해 있기 때문에 경쟁에서 한숨 돌린 박군 씨가 스튜디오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가 궁금했다. 급하게 연락을 드렸지만 역시 박군 씨는 강철 부대와 의리를 지키며 바쁜 시간을 쪼개어 녹화에 참여했고 제작진이 기대한 것 이상으로 스튜디오에서도 좋은 활약을 해줬다. 실제로 얼마 전까지 강철 부대 미션 내에서 활약하던 박준우 선사했던 만큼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와 대원들 입장에서의 인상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줬다. 앞으로도 박군 씨가 강철 부대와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을지 그려보는 중이다. 시청자들의 아쉬운 목소리를 들은 것인지 스페셜 먹로 박군은 강철 부대 두 번째 시즌을 찾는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첫 번째 시즌에서 특전사의 팀장으로 활약하며 뜨거운 전우애를 선사했던 박군의 스튜디오 방문 소식은 먹 군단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까지 반가움을 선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는 밝은 표정으로 힘찬 격려를 전하는 박군의 모습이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박군은 오랜만에 마주하는 먹 군단을 향해 반가운 인사를 건네며 화기애애한 스튜디오 분위기를 조성했는데요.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 거침없는 호흡으로 먹 군단과 박군의 유쾌한 케미스트리를 선보인다고 전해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박군은 군 15년차 노하우를 바탕으로 전문가의 입장에서 강철 부대원들의 미션 현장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함과 동시에 지난 시즌 출연 자로서 강철 부대원들에게 완벽 몰입할 예정입니다. 박군은 고단했던 삶의 일차락을 털어놓으며 안방극장 시청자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다양한 무대를 통해 드러낸 인간적 매력으로 시청자들과 통했습니다. 박군은 생업을 위해 15년간 육군 특수전사령부에 몸 담았습니다. 제대한 뒤 노래를 하고 싶다는 일념으로 가수에 도전해 SBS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 이 라스트 찬스에서 마침내 빛을 봤습니다. 비록 준결승전에서 탈락했지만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인생 이야기가 온라인상에서 화제몰이를 하며 다양한 무대에 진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철 부대에 이어 미운 오리 새끼까지 새로운 예능 스타가 탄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박군은 특전사 팀장을 맡아 술선수 범을 실천했는데요. 특히 오랜 군 생활로 얻은 노하우를 후배 멤버들과 공유하며 팀을 연승으로 이끈 주역이었죠. 까다로운 미션마다 일가 먼저 하겠다며 나서면서 동료들은 박준호 상사님만 따르겠다라고 무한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김성주는 이때 트로트 가수의 친근한 이미지 대신 특전사 상사로서 지략가의 면모까지 발휘하면서 반전을 선사하는 주인공이다 라며 일찌감치 박군의 인기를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김성주는 다양한 방송 특히 음악 오디션 및 트로트 가수 경연 오디션에서 숱한 진행을 맡아 썼습니다. 그런 인물이 박군을 인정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실력자가 실력자를 알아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박군은 각종 방송에 얼굴을 비치며 꾸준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박군의 성실함은 방송가에 통했습니다. 이 같은 활약과 매력에 힘입어 박군은 진행자로서도 무대를 누볐고 지금까지 그의 성실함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세로 우뚝 섰던 박군은 결코 겸손함을 잃지 않겠다고 약속해 썼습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대중의 관심을 받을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다. 연예계에 들어선 지 2년 남짓한 초 보여서 다소 서툰 점이 있겠지만 시청자들이 매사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예쁘게 봐주신 덕분이라 생각한다. 박군의 인기가 좀처럼 식을 줄 모르는 상황에서 때 아닌 시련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동료 트로트 가수가 박군을 향해 수치심을 유발하는 행동을 했다는 의혹을 던져 썼죠. 박군의 꽃길이 잠시 더렵혀지는 뒤 됐으나 흔들림 없이 방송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결혼이라는 꽃길의 정점을 찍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좋은 소식들도 연달아 들려오고 있지만 팬들과의 잡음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팬들에게 배려가 부족했다며 박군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팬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는 5월 울산 KBS 홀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박군은 일부 팬들의 콘서트 티켓 환불 요구나 불매 주장에 대해서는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콘서트 불매 기사에 대해서는 일부 팬들이 다른 이야기를 내놓기도 했는데요. 바로 지금의 논란이 아니었어도 규모가 큰 콘서트는 애초에 불가능했다는 이야기죠. 박군은 현재 자신의 곡이 2개밖에 없고 콘서트를 열기에는 역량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일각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콘서트보다는 차라리 자신의 이야기를 더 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의 소규모 팬미팅을 하는 게 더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박군은 3월 27일 개편 후 첫 방송되는 알토란에도 고정 패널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새 단장한 알토란을 미리 엿볼 수 있는 티저 영상이 공개돼 기대감에 불을 지펴 있는데요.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이상민과 박군, 이상일, 럭키, 김가영 등은 극적인 표정으로 환호랑 당혹감, 즐거움을 솔직담백하게 표현해 내 메뉴가 무엇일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가 하면 전국의 맛을 찾아가는 특집 방송 첫 주자로 싱그러운 봄이 녹아있는 제주도로 향하는데요. 함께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요리 중인 천상의 연 CF를 애타게 바라보고 있는 이상민이 등장했습니다. 천상의 연 CF는 제주의 봄을 담은 봄, 동을 무치며 제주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식재료로 백숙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강철 부대에 이어 또다시 만나게 박군과 함께 하게 된 김성주는 지금까지 많은 트롯 가수들을 봤습니다. 방송 경력이 긴 만큼 출연진들 각각의 개성과 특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유독 박군을 챙기는 건 성실함이 바탕이 되는 박군의 가능성을 미리 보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